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는 기쁨샘터와 온유샘터가 하고 있는 구약 통독 스케줄에 맞춰서 온 성도가 가을 이전에 구약을 한번 통독할 수 있도록 어, 묵상에 도움이 되는 자료들을 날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는 예전에 우리가 새벽 기도에 묵상하던 대로 신명기를 마저 묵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 내용 중에서 묵상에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나오는 가장 큰 내용은 사울 왕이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고, 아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사울이 하나님을 버린 내용, 그래서 하나님의 신이 사울을 떠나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다윗이 하나님께 새롭게 선택을 받고 이제 사람들 앞에 떠오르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어, 사울 왕은 어떻게 하나님께 삼진아웃을 당했나. 저는 세 번의 큰 실수 혹은 어, 불순종을 했거든요. 그리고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귀한 마음이 쓰임을 받게 되었나 하는 것을 좀 비교해 보기 원합니다. 먼저 십오 장에서 사울 왕은 하나님께 삼진아웃을 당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무엘 제사장 없이 제사를 드리는 잘못을 합니다. 이미 십삼 장에서 그 잘못을 하고요. 그리고 스스로 금식, 금식하라는 명령을 절제 없이 선포하고요. 그리고 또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해제하는, 그래서 영적인 것을 취급하는 것에 굉장히 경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자신의 뜻대로 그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십사 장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육의 상징인 아말렉, 예전에 우리 출애굽기 때부터 전쟁이 있었고 하나님이 아말렉을 영원히 치시고 기억하지 못하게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어, 이제 사울을 통해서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진멸하라는 명령을 자기 식대로 해석해서 진멸하지 않고 자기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남겨두게 되죠. 이 세 가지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순종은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부닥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순종입니다. 주혜영 목사님의 통큰 통독을 보니까요, 불순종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의 적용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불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의 적용을 일시적으로 중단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경우라든지 우리가 불순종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일시적으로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을 중단할 때 이것을 불순종이라 하는데, 반역은 이렇게 정의하고 계시더라고요.
반역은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로, 일부러 자의적으로 해석함으로 자기 뜻대로 순종하는 것을 뜻한다. 예, 말씀이 있는데요. 그 말씀에 대해서 자기에게 편한 대로 자기의 어, 중심적으로, 자기 중심적으로 고의로 해석해서 자신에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두 번째 잘못은, 즉 금식령에 대한 잘못은 실수라고 받아들여질 수 있지만 첫 번째와 세 번째 잘못, 사무엘 제사장 없이 제사를 드린 것, 그리고 아말렉을 진멸하는 명령을 자기 식대로 해석하고 자기 식대로 순종한 것은 바로 반역에 해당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잘못을 처리하는 방법도 안타깝죠. 다윗은 죄를 지었을 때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는데요. 사울은 자신의 체면과 뜻을 적당히 유지하면서 둘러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회개라는 단어가 메타노에오라는 단어인데요. 메타는 다르다라는 뜻이고요. 노에오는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회개는 생각을 달리하다라는 뜻이 돼야 될 텐데, 사울은 눈물 흘리고 감정을 바꾸는 일은 잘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각이나 가치관을 바꿔서 행동을 바꾸는 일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울왕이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혜성처럼 멋지게 등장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신이 떠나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겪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반면 다윗은 어떤 왕이었을까요? 네, 한번 성경을 통해서 살펴보시면요. 십육 장에 사울왕이 다윗을 찾으러 보냈을 때 그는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일찌감치 다윗은 어, 이전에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으심을 받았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이 왕이 될 거라고 광고하고 다니지도 않았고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라고 교만하지 않았고요. 이제는 사울왕의 시대는 끝났다고 나팔 불지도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아버지의 양떼를 맡아서 삶에서 충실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다릴 줄 아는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될 때까지 총 세 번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데요. 그때까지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시간인데요. 이 시간 동안에 사람들은 끊임없이 기대하고 또 포기하고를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오는 기대와 도움으로부터 철저히 끊어놓으시는 시간인데, 이런 시간을 잘 통과한 사람들이 하나님께 변질, 변질되지 않고 쓰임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어, 사람들은 삶의 현장에서 나온 사람들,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현장에서 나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보내드린 블로그 자료처럼 요셉은 보디발의 종이었고요. 모세는 장인의 양을 치던 자였고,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이었습니다. 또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시종이었고요. 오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사울의 종이었고 엘리사는 엘리야의 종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는 자들을 뽑으실 때 엘리트와 같이 공부하는 곳에서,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제자들을 당시 회당에서 뽑지 않으셨다는 거죠. 삶의 현장, 섬김의 현장, 치열한 그 삶의 현장에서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고 있던 사람들 중에서 뽑으셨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람을 섬기는 종, 특별히 아버지의 양을 맡아치며 사울을 섬기는 훈련 끝에 하나님의 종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쓰시는데요. 다윗은 사울을 섬기는데 사울은 어떤 왕이죠? 하나님의 신이 떠나서 악령이 들어가서 미쳐가고 있는 사람이죠. 비파로 그를 위로하고 찬양할 때 그에게 창을 세 번 이상 던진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왕 해하기를 두려워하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름 부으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비록 악령이 들어가고 미쳐가는 사람일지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그를 내리시지 않는 한 자신이 그를 해할 수 없다는 믿음 가운데 평생을 살고 있는데, 이 점은 다윗의 굉장한 아름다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셨다면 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신이 범죄하지 않는 이상 그런 상관을 섬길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보면요, 이해할 수 없는 내 상관을 범죄하지 않는 한요, 섬길 수 있는 사람, 혹은 이해되지 않는 부모님, 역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범죄하지 않는 범위에서 이해할 수 없는 부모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준비가 된 사람일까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다윗과 사울 모두 죄를 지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를 보여주게 되고, 그래서 사울과는 다른 행보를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십니다. 바로 창세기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준비시킵니다. 출애굽기부터 나머지 모세오경에 나오는 내용들이 하나님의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부터는 하나님의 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창세기 하나님의 백성, 모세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만드셨고 여호수아에서는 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어나는 모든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 이 모든 내용은 무슨 얘기일까요? 바로 그 땅에서 있었던 왕들의 이야기죠. 그 왕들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야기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 왕들의 부족함. 아무리 뛰어난 왕들도 실수하고 죄를 짓고 범죄합니다. 그런데 다윗을 성군으로 이제 보여주시면서 그 다윗도 결국 밧세바와 동침하고 아들에게 쫓겨다님으로 몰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시죠. 그러면서 결국 우리에게 이 세상에 참된 왕은 있을 수 없으며 우리에게 참된 왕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결국 계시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그런 관점에서 사무엘 상하부터는 역사서를 읽으면서 왕에 대한 이야기구나. 그런데 그 왕에 대한 이야기에서 관점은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예수님이 사울왕과 비교되는, 대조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는 것이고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기다리셨다는 것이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삶의 현장에서 섬기셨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다윗이 순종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큰 뜻 앞에 순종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무엘 상하를 계속 묵상해 나가시면 큰 은혜가 넘치실 줄로 믿습니다.